이슈뉴스 아는 형님 이희진, 베이비복스로 연예계 데뷔. 윤정수 덕분, 매경닷컴, 엠케이스포츠 김나영 기자, 배우 이희진이 연예계에 입문하게 된 사연을 공개했다. 오는 삼십 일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서는 배우 이희진, 티아라 효민, 오마이걸 승희, 구구단 세정이 출연한다. 최근 진행된 아는 형님 녹화에서 이희진은 과거 길거리 캐스팅으로 베이비복스의 멤버가 됐다. 연예계에 입문하게 만들어준 장본인은 윤정수다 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아는 형님 이희진 사진은 제이티비씨 당시 길거리에서 고등학생 이희진을 우연히 마주친 윤정수가 가수 양파의 매니저에게 이희진을 추천해줬다는 것. 이어 이희진은 데뷔 후 다시 만난 윤정수에게 그때의 인연을 이야기했지만 윤정수는 오래전 일이라 기억하지 못했다 라고 밝혔다. 또한 이날 이희진은 과거의 방송 활동을 떠올리던 도중 잠시 눈물을 보여 궁금증을 자아냈다. 한편 아는 형님은 매주 토요일 밤 아홉 시에 방송된다. 엠케이씨유엘티유알이 골뱅이 엠케이씨유엘티유알이.